네, 반갑습니다. 디오 채널의 종목 분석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서 다뤄볼 종목은 오늘 전체적으로 상승세가 크게 확인됐던 미디어 콘텐츠 관련 종목 중에서 분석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 중에서 쇼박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지속적으로 실적이 악화되면서 주가의 하방이 이어졌던 종목인데, 오늘 강력한 거래량이 나오면서 대량 거래와 장대 양봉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어떤 투자 모멘텀이 있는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항상 시작 전에 말씀드리지만 종목에 대한 의견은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고, 이 영상을 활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모든 투자 판단은 본인의 책임이라는 것을 꼭 인지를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이 쇼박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시가총액은 현재 삼천이백삼십억 기준, 오늘 기준으로, 그리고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고 시가총액 순위는 삼백팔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 주식수가 뭐 육천만 주가 좀 넘는 수량인데, 외국인 보유 지분이 일 퍼센트를 조금 상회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뭐 의미를 두지 않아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대주주를 보면은 오리온홀딩스라는 회사가 어, 전체 지분의 오십칠 점 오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오리온이라는 회사예요. 그리고 지금 실적이 상당히 좀 악화되고 있었는데, 특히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한 극장가의 그런 수요 급감으로 직격탄을 맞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살펴보면, 어, 영화의 제작이나 투자 및 배급업을 영위하고 있는 그런 회사고요. 이천칠 년 칠월에 메가박스를 매각을 하면서 영화 콘텐츠 사업에 역량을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고, 자회사를 통한 중국 호북성 홈쇼핑 사업에 진출했다, 뭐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영화 제작이나 배급을 담당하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에 대한 상승 가능한 모멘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볼 거고, 어, 이 종목이 오늘 상당히 급격히 상승한 데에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로 최근에 이 넷플릭스에서 개봉을 해서 출시가 된 오징어 게임이라는 그런 작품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이 관련주들이 오늘 들썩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쇼박스라는 회사는 지금 이 넷플릭스 인기순위 일 위를 기록 중인 오징어 게임의 관련주로서 전신인 미디어플렉스라는 이름으로 예전에 이제 현재 지금 오징어게임 제작사인 사이런 픽처스라는 회사에 투자했던 이력이 있어요. 쇼박스가. 그래서 이 오징어게임 관련주들이 직접적인 관련주는 현재 상장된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간접적인 투자나 모멘텀으로 관련주로 엮인 종목이 오늘 강력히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면 오징어 게임의 관련주로서 부각, 그리고 이제 전신인 미디어플렉스가 현재 오징어 게임 제작사인 사이런 픽처스에 투자했던 이력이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접적으로 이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을 한 거고, 이런 이제 관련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면 오늘 쇼박스뿐만이 아니라 오징어 게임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제 그러한 기사 내용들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어, 오징어 게임을 비롯해서 케이드라마가 잇따라 오티티 플랫폼에서 흥행을 하면서 관련 주가가 들썩인다, 뭐 이런 기사 내용이고요. 그래서 내용 보면 이 쇼박스의 전신인 미디어플렉스가 오징어 게임 제작사에 예전에 투자한 적이 있다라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급등을 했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지금 오징어 게임이라는 작품 저도 시청을 했었는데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작품이고, 지금 우리나라의 작품으로서는 최초로 미국 넷플릭스 인기순위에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핫한 그런 작품이에요. 그래서 한국과 미국은 물론 십사 개국에서 현재 일 위를 하고 있고, 영국과 프랑스 등 삼십구 개국에서 이 위를 기록 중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 뭐 영화 미나리나 혹은 뭐 기생충이라든지 혹은 뭐 아카데미 시상식이나 이런 세계적인 영화제에서 특정한 그 작품이 상을 탔을 때 관련주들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관련주로서 부각이 된다는 거고, 두 번째 모멘텀은 이 지금 극장가도 그렇고 오티티 시장, 그러니까 넷플릭스를 혹은 뭐 넷플릭스나 다른 쪽에 나오는 오티티 작품들, 오티티 시장에서의 작품들이 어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반기에 순차적으로 개봉이 되기 때문에 이런 관련 작품에 대한 관심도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반기에도 계속 반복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정 작품이 흥행을 하게 되면 그에 대한 뭐 섹터 전체가 올라간다든지 혹은 간접적으로 얽혀있는 종목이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쇼박스에게 하반기에 우호적인 시장 상황이 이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걸 두 번째 투자 모멘텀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관련주들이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그런 모습보다는 특정한 흥행작이 나올 때마다 지속적으로 그 언론의 관심에 오르락 내리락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하반기에 뭐 영화도 영화고, 일단 뭐 영화로 보면 이 추석 연휴 이후에 해외 대작 영화들이 순차적으로 개봉한다, 이렇게 좀 기사에 나와 있는데, 뭐 공공칠 시리즈도 그렇고, 그 다음에 마블 최초의 히어, 빌런 히어로 영화 베놈도 그렇고, 에스에프 대작 듄, 이 듄이라는 작품도 지금 굉장히 흥행 중이죠. 그리고 어, 국내 기대작 중에서도 또 이제 후, 하반기에 나올 작품들이 있고요. 일단 이건 이제 영화 작품들에 대한 얘기고, 그 다음에 오티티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넷플릭스나 혹은 다른 그 플랫폼을 통해서 하반기에 개바, 개봉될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최대 기대작으로는 넷플릭스에서 지옥이라는 작품, 현재 이거 보, 그 눈에 들어오는 작품이고, 그 이외에 또 이제 마이네임이라는 작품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하반기에 오티티 시장이나 영화 시장에서 그, 그 극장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작품들이 나오면서 관련주들의 관심도가 유지될 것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 거고, 그리고 세 번째 이 투자 모멘텀으로는 지금 백신 보급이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뭐 일 차 접종, 이 차 접종 막 지속이 되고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접종률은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현재 백신과는 상관없이 별도로 위드 코로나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감염자 수가, 확진자 수가 지속적으로 늘어난다 할지라도 더 이상은 이 시장 전체에 어, 큰 영향을 미친다기보단 어쩔 수 없이 코로나 가-, 확진자를 그냥 뭐 감안하고 경제활동, 여기서 말하는 결-, 경제활동이라는 건 뭐 영화 산업뿐만이 아니라 뭐 공연, 그다음에 여행, 이런 사람들이 부대낄 수밖에 없는 그런 산업들을 재개할 수밖에 없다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하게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인식들도 영화관 수요를 증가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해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쇼박스의 투자 모멘텀으로서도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세 번째 모-, 투자 모멘텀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 with 코로나라는 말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외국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제일 일 차적으로 타격을 입었던 영화 산업이나 뭐 공연 사업, 여행 사업, 관광 사업 이런 사업들이 결국에는 이 코로나 확진자를 감안하고서 그냥 재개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인식 상당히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쇼박스 같은 영화 개봉 혹은 배급, 제작 이런 쪽에 관련된 종목들은 당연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결국에는 방금 말씀드린 앞에 여러 가지 사항들 때문에 하반기도 그렇고 내년에 대한 실적 개선의 기대감, 기대감이 부각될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valuation 현재 굉장히 낮아져 있는 주가의 이런 방향성이 바뀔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마지막 투자 모멘텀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실적이 현재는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 앞전에 말씀드린 with 코로나에 대한 부분인데, 이거는 뭐 저의 그냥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라 지금 보면은 어 공연이나 전시기사 키워드 분석하는 기사 내용인데, 여기 나와 있듯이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고-, 영화, 공연, 문화생활 이런 것들이 전년 대비 매출액에 비해서 세 배 이상 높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코로나 일 차 대유행 이후에 동기간 영화 및 공연 전체 매출액 비교 결과 이천이십일 년도에 들어서 일일 확진자 수 증가에도 전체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다. 영화나 공연, 문화생활 이런 매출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영화 매출액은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이후에 전년도 동기간 대비 매출액이 상승을 했는데, 어, 특히 사월달 같은 경우에는 작년 사월, 작년 사월이랑 비교를 했을 때 세 배가량 상승을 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어쩔 수 없는 with 코로나 시대에서 영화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기사 내용이고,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좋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지난해와 올해 영화 배급이 극히 부진하면서 실적이 저조했던 쇼박스가 하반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확대와 함께 reopening 기대감에 반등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 그래서 여기 그런 이제 애널리스트의 보고서 내용을 보면 백신 접종률 상승에 따라서 여름 극장 개봉 라인업 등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도, 예상이 되고, 무엇보다 극장들의 여름 개봉작 지원 방안들을 쏟아내면서 극장 개봉을 촉진시킬 것으로 기대되면서 실적도 좋아질 것이다, 이런 내용이 있죠.
그래서 올해 상반기에는 아예 영화 배급이 전무했습니다. 쇼박스의 경우에는 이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고, 주가가 그래서 당연히 좋지 않았겠죠. 하지만 이제 하반기에 다양한 극장 개봉 라인업이 예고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싱크홀 같은 작품을 현재 지금 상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재난영화로서 하반기 최대 어, 개봉 기대작으로 관심받고 있는 재난, 항공 재난영화 비상선언이라는 영화도 준비가 돼 있고, 그래서 이런 지난해 코로나십구 시국에서 상당수 영화들이 넷플릭스 등 어, 오티티 서비스로 판로를 개-, 변경을 한 것처럼 올해 개봉작도 다양한 채널에 공급하는 방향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쇼박스가 이 말을 했다고 하죠. 그래서 다양한 채널이라는 것은 결국 투트랙이에요. 오티티 서비스로서 뭐 넷플릭스나 다른 플랫폼에 어, 제공을 하, 하는 것, 혹은 그런 작품들에 대한 배급을 한다든지, 혹은 영화관에서 실제로 작품을 개봉하거나 배급하거나 뭐 제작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두 가지의 큰 틀 안에서 어, 어쨌든 상영을 늘린다든지 이런 배급 횟수를 늘린다든지 해서 실적에 대한 turnaround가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네 가지의 어, 투자 모멘텀을 쇼박스의 이런 주가 상승의 가능성이 되는 이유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줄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전 세계적으로 현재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오징어 게임의 관련주로서 부각이 되고 있다. 그래서 전신 회사가 이 오징어 게임 제작사에게 예전에 투자했던 적이 있는데 그 이력 때문에 오늘 급등이 나왔다는 거. 그리고 극장과 오티티 시장에서 하반기에도 꾸준히 기대작이 개봉할 예정이기 때문에 관련주들이 계속 언급이 되고 또 이 영화산업 시장 자체가 부각될 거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세 번째는 백신 보급이 꾸준히 더 지속이 되고 확대되면서 위드 코로나에서 어쩔 수 없이 영화관과 공연장 수요 혹은 뭐 여행주에 대한 수요들, 그런 여행산업에 대한 수요들이 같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 수요 증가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요가 증가되면 당연히 실적이 개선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에 대한 기대감도 유효하다. 이런 이유들을 말씀을 드리기, 드리고 쇼박스의 주가 상승 가능성을 좀 이렇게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분석으로는 오늘 크게 체크해야 될 자리나 이런 건 아니에요. 단지 이제 하방에 대해서 혹은 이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 몇 번 있었죠. 오월 달에도 지지되는 듯한 모습을 보였었고, 오월, 유월 달에도, 그리고 실제로 올해 일월 이후에는 경기 재개 기대감이나 뭐 영화관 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면서 시장도 물론 좋았고요. 그래서 삼천 원 위에서 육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었지만 현재 지금 재차 많이 흘러내려온 상태에서 오늘 대량 거래 시그널, 이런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속적인 하방이 벌써 육 개월 이상 확인이 되던 시점에서 대량 거래로 강력하게 갭을 띄운 상태에서 이제 시간에서도 보면 어 오늘 좀 상한가를 가면서 모자랐던 상승 퍼센테이지를 시간에서 좀 달성을 한 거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이 관련주들 전부 다 강력하기 때문에 내일도 흐름 자체는 어 뭐 양호하게 이어질 거라 볼 수 있지만, 항상 이런 건 있습니다. 이 중소형주들 중에서 이 위에 매물대를 강력하게 갭으로 돌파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지지선과의 갭을 메꾸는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오일선이 따라오는 모습을 한두 번 정도 확인을 해야지만 추가적인 방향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추가적인 급등이라기보다는 방향성은 유지될 거고 그 안에서 갭을 메꾸는 움직임 혹은 오일선과 닿는 그런 움직임이 한두 번쯤은 확인될 거니까 그때 이제 비중에 대한 조절을 하셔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이 쇼박스 같은 경우에는 작년 저점 대비해서 뭐 엄청난 시세 상승을 보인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산업 자체가 좀 turnaround 되는 모습 보인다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충분히 보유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상으로도 갭이 상당히 좀 과도하게 나온 상태인데, 혹시라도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 이 갭이 좀 메꿔지면서 밑에 지지선과의 터치가 이루어지는 시점에서 비중을 확대를 해보시고, 예전부터 이 종목을 가지고 있거나 혹은 현재 최근에 매수해서 수익 중이신 분들은 비중을 잠시 어, 좀 조절하시면서 익절을 일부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유일하게 코로나 관련돼서 하락에 세게 나왔던 종목 중에 그런 산업 중에 복구가 제대로 안 된 산업이 영화산업이에요. 그래서 이런 영화산업과 직접적인 영향성이 있는 종목들은 중장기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에 놓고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행주는 지금 상당히 많이 돌아와 있죠. 오늘도 여행주들이 대부분 좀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대표적인 종목으로는 대한항공 같은 것도 한번 봐볼까요? 지금 주봉상으로도 전고점을 돌파한 모습, 항공주 대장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력한 추세가 중장기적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산업과 관련된 종목들도 이제 이 항공주의 흐름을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조정 구간이나 갭이 메꿔지는 시점에 접근해 보시길 권하겠습니다. 전고점은 당연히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이제 꾸준히 마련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 단기적인 전고점은 육천오백 원인데 이거는 뭐 당연히 돌파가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상당히 많은 악성 매물대가 있는 칠천 원대까지도 어, 충분히 달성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목표 주가를 잡고 이 투자를 이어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아무쪼록 오늘은 이 쇼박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코로나로 인해서 직접 타격받은 산업 섹터 중에 가장 못 오른 게 영화 산업 관련주입니다. 그 안에서도 이제 오티티나 이런 미디어 콘텐츠에 특화된 종목들은 올랐다고 할지라도 이 영화 산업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종목은 예전에 추세를 아직 회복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코로나, with 코로나 상황에서 마지막 이 상승 추세가 확인될 수 있는 영화 산업 관련주에 관심을 가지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어, 또 다른 연휴 이후에 또 많은 질문들이 밀려 있으니까 제가 더 좋은 영상 제작을 해서 올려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